X세대, X세대 구본승, 구번.
예. 미안합니다. 조인성이 아니라서.
우리 트레이너분들은 아직 나이가 어리셔서 누군지 모르는 표정이. <laughs> 네.
어, 최성조 좋아합니다.
야.
어,
전화 타고 나가면서 지금.
우리 의사님들은 굉장히 좋아.
아, 이쪽은 뭐 다 아시죠?
이동환 선생님이 가장 좋아했어요.
어, 좋아하죠.
네, 이쪽은 뭐 다 아시죠.
아,
양쌤님,
네, 정말 좋아하죠.
어, 저도 저도 예, 종합병원서부터
수영 선생님 다 좋아하시죠? 오, 우리 때는 뭐.
종합병원에서부터.
네,
와, 그럼 정말
아, 맞다.
정말 팬이었습니다.
초창기인데.
와,
네.
종합병원 할 때 그 어, 야간 진료 보고 나서 그 내려와 있던 다크서클. 어, 우리 다 죽었잖아요. <laughs> X세대 전 오빠 팬입니다. 오빠
X세대.
X세대.
올해 몇, 몇 학년 몇 반이세요?
우리가 X세대지.
저는 칠십삼 년생입니다.
네.
지금 어, 별로 차이 없네요.
어, 그, 그 잠깐 동, 동생 아니에요, 그러면?
한국 나이로.
뭐예요? <laughs>
너, 너 나이, 나이 또 속였니?
동생이. 아, 저 정리 정도는 합시다. 나이 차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예?
오빠 맞아요?
오빠예요. <laughs>
아, 이거 빨리 얘기 좀 해줘요, 누가 좀.
아, 진짜 오빠예요.
근데 도, 도, 뭐 누가 봐도 지금 이분이 더 어려 보이잖아요.
그러니까요.
당연하죠.
그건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
네.
막내 동생 같아요.
네, 아니 뭔가 건강 관리
동안이시고.
응, 응,
비법이 있습니까?
저는 비법 없고요.
응.
실제로 그렇게 건강하지도 않지만 <laughs> 저는 술하고 담배를 거의 안 해요.
아, 술,
아니, 예전에 술을
아, 좋다.
담배를.
많이 하셨다라고 들었는데.
아, 했었는데 이제 몸이 못 견뎌서.
네네.
<laughs>
아.
근데 이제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제 구본승 씨의 제 초등학교 때인가 예 그때 춤이나 그 무대를 아직도 기억하고
응.
아, 그렇죠, 그렇죠.
있어요. 최고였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붐 자료실에서
네.
봄자리, 봄자료실.
어렵게 어렵게 어, 구본승 씨의 전성기 시절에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그 사진을
봄자료. 봄자료실. 네. 어? 어?
어, 그때 무쌍 스타.
자료 사진을 지금부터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와우. 우와!
와. 보여주세요.
어디?
우와.
에이, 잠깐 솔직히 본인 몸이에요?
우와.
네, 제 건데 저도 낯섭니다.
솔직히.
<laughs>
와, 어머
와.
제 몸인가요?
세상에.
언제예요?
야.
구십구 년도 때고요. 청바지 광고.
아.
아니, 저 힘줄이 가장 여성분들이 선호하는 힘줄.
아.
팔뚝 힘줄.
와.
와.
약간 리듬을 약간 이렇게 타셨어. 리듬을 많이 과하게 타진 않았어.
오, 야,
아, 비슷하다, 비슷하다, 진짜.
완전 이렇게 탔어. 어, 좀 보여줘요. 립싱크.
형 너무, 너무 잘해.
립싱크, 립싱크, 립싱크. 하나, 우. 하나, 우.
야,
또 선배님.
옛날 생각하면서 좀 이렇게 타주세요.
아, 나보다 이백 배 좋아. 이백 배. 아니, 저는 이렇게 못해요.
예. 그렇지. 어. 아, 리듬이 나오시네. 갑니다, 갑니다.
빰빰빰빰 가야지.
간다, 간다.
빰빰빰빰빰빰빰빰.
아. 우와.
skyDrama.